피델리티 월 지급식 펀드라고 들어보셨나요? 나이와 상관없이 가입한 다음 날부터 돈이 나온다는 점이 이 상품이 가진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제가 가장 궁금했던 점은 월 지급금이 얼마나 되는 건가였어요. 일억 원 투자 시 매월 오십만 원의 수준의 월 지급금 수령이 가능하다는 말도 이해가 잘 안 가더라고요. 쉽게 말하면 일억 원을 투자했을 때 연 육 퍼센트를 가정하면 오백만 원의 수익률이잖아요. 오백만 원을 십이 개월로 나누어 배당을 받게 되고 남은 수익은 재투자가 되는 방식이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피델리티 월 지급식 채권 펀드는 장기간 투자를 고려해서 진행한 것이 중요하답니다.